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에이치엘비 예, 삼 점 이사 퍼센트 삼만 구천팔백 원 오늘도 양봉으로 마감했고요. 이십일선 위에서 마감했습니다. 뭐 아쉬운 점이 있다면 뭐 사만 원 돌파 못한 거, 그게 조금 아쉬움으로 남죠. 그러나 영원히 사만 원을 돌파하지 못할까요? 저는 내일이라고 봅니다. 내일 사만 원 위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번 주 목표는, 이번 주 목표는 사만 원 위에서 종가 마감하는 거. 그래서 주봉이 사만 원 위에서 마감하는 것. 그것이 이번 주 목표입니다. 최소한의 목표요. 네. 자, 우선 hoonssamya 훈쌤의 골뱅이 지메일 점 컴, 예, 훈쌤 안녕하세요 라고 메일 보내시면 시월 그리고 십일월 무료 주식교육방 예, 초대드리니까 메일 주시고요. 매일 한 이십 분 정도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어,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 장을 보면 지금까지 힘이 좋았던 로봇주들이 이제 망가졌고요. 배터리들이 한 이틀 오르다가 어제 망가지더니 오늘 흐름을 이어서 배터리들이 올라갔어요. 이게 뭐냐면 기존에 오르는 것들, 뭐 반도체도 껴있죠. 뭐 이런 애들이 잘 가다가 한번 쉬면 그 자금이 저 바닥에 있는, 저쪽 바닥에 있는 그쪽으로 옮겨간다는 겁니다. 예. 어? 오늘 제약바이오는 에이치엘비만 오른 것 같은데요? 예. 그 말씀을 하시면 제약바이오 많이 올랐어요. 예. 알테오젠 많이 올랐잖아요. 예. 펩트론 많이 올랐잖아요. 등등등. 예. 에이치엘비는 오른 게 없잖아요. 예. 오르지 못한 쪽, 예. 그런 쪽들이 좀 상승을 줬고, 어, 오늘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머티, 어, 미쳤죠. 배터리들이. 예. 저는 우리 방에서 배터리는 내일 한번 보자. 아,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한번 보자. 어, 어제 안 올랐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어, 오케이, 배터리 패스 <laughs> 이랬는데 오늘 오르네요. 네. <clears throat> 일단 뭐 중요한 건 에이치엘비니까. 어, 에이치엘비는 일단 일봉으로 보시듯이, 일봉으로 보시듯이 오일선 위, 이십일선 위에서 마감했습니다. 예. 사만 원이 바로 위에요. 예, 사만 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이 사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렇게 앞에 매물을 먹어둔 흔적이 있습니다. 얘는 빼고. 음. 그러면 내일, 내일, 내일도 양봉이 나올 확률이, 오늘은 양봉이었어요. 오늘은 양, 어제 우리 방에서 교육을 했거든요. 어제 우리 방, 우리 방에서 교육을 했는데, 어, 저희 방이 아홉 시부터 열 시, 뭐 열한 시까지 교육을 하는데요. 서두에 앞부분에 에이치엘비 교육을 해요. 음. 제 생각은 어, 오늘도 양봉이다. 어, 양봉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은 오늘 양봉이, 어, 이렇게 큰 양봉이 나올지 몰랐는데, 이렇게 큰 양봉이 나왔으면 지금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십일선은 이렇고, 그죠? 이런 식이고요. 그러면 내일 하루 쉴 수도 있습니다. 내일 하루 쉬면서 또 공매도 애들이 빡빡빡 눌려, 눌려대면 내일 하루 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만 원 위에서 마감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러나 지금 수급을 한번 볼까요? 수급을. 최근에 수급이 달라졌어요. 지금 A, 제가 수급은 잘 안 봐요. 수급은 잘 보지 않는데 일관된 수급이 계속 이어진다. 그럼 그 수급은 보거든요. 최근에 에이치엘비에게 일관된 수급은 삼 호였어요. 일관되게 매도했고요. 칠월 이때부터 일관되게 매수 별로 없어요. 일관되게 매도만 계속 해왔습니다. 사모펀드가. 근데 지금 최근에는 구월 들어와서 일관되게 매수 중이에요. 매도는 별로 없어요. 매수할 때는 많이, 매도할 때는 찔끔. 그러면서 투신도 지금 들어왔고요. 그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도 들어왔습니다. 모든 기관이 들어왔어요. 기타, 기금, 사모, 투신, 금투. 어제 같은 경우는 그렇죠. 예, 일단 기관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에이치엘비가 빠질 때 사모펀드 얘네들이 주구장창 매도를 해왔잖아요. 그죠? 칠월 달부터. 칠월이 언제예요? 이때잖아요. 이때부터. 이 정도, 이 정도부터 계속 매도를 해온 겁니다. 계속 사모펀드가. 근데 지금 사모펀드가 현재 매수가 꽤 일관성 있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늘은 투신까지, 펀드죠. 투신 자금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달라진 모습이죠. 예, 달라진 모습입니다. 예. 제가 어제 따뜻한 손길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주포님들의 따뜻한 손길. 저는 이때부터 유튜브나 우리 방 교육에서 따뜻한 손길 뭐 이런 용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어, 사람같이 움직인다. 어, 에이치엘비가 이제 사람같이 움직이네. 예. 사람의 손을 탔기 때문에 사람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나, 그 이후에 이런 것도 나왔고요. 이런 것도 나왔어요. 예. 제가 어제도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를 기대하는 이유는 이 음봉 하나 때문입니다. 이 음봉 하나. 금요일 음봉. 지금까지 지켜오던 걸 깬 거래량도 별로 없는 이 음봉. 이 음봉이 주봉. 하루가 주봉이 된 거죠. 이 주봉도 보시면 깼어요. 거래량도 없이. 뭐다? 구라다, 구라. 예, 거짓 하락이다. 예, 구라음봉이다, 구라음봉.
왜 구라 음봉이냐? 개미를 털려고, 올리기 전에 개미 털려고. 왜 그러, 구라 음봉이냐? 구라를 왜 치냐? 올리려고. 그죠? 음, 그래서 이런 음봉이 또 하나 나왔고요. 중간에 양봉이 두 개 연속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뭐 정말 어, 바라는 게 있다면 내일 사만 원 위에서 마감하면 베스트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공매도 평단이 여기에요. 공매도 평단이 이 정도, 이 정도에 있습니다. 공매도 평단이 제 생각으로는요. 제 생각으로는. 그래서 여기를 거래량이 터지면서 뚫어버리면 그 위는 오만 원까지는 예, 아무것도 없어요. 예. 저는 변하지가 않습니다. 예. 저는 변하지가 않아요. 오만 원 아래 적극 매수해요. 예. 어, 지금 삼만 원대인데? 삼만 원대는 뭐 오만 원 아래 아닌가요? 제가 기억 안 나시나요? 제가 이때 뭐라 그랬어요? 이때 적극 매수잖아요. 적극 매수. 적극 매수. 이때 뭐 토론방이나 이런 거, 이때는 뭐 유튜브에 댓글도 달렸으니까 분위기 아시죠? 저 엄청나게 욕하고, 그죠? 안티들은 원래 그래요. <laughs> 아니, 여러분들은 안티들이 말이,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고 주가가 오르지 않는데 누가 이거 올라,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거예요 하는 사람 말을 믿겠어요. 이거 계속 빠져요, 못 올라요, 못 올라요. 안티들이 말이, 안티들의 말이 계속 맞은 거지. 안 올랐으니까. 근데 영원히 계속 맞을까요? 예. 안티들을, 안티분들 또 수고 많으셨고요. 안티분들 때문에 매수도 못해, 못하고 심지어 매, 손절을 하신 분들, 안티분들이 성공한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일단 우리 방은 예, 최소한 털리지 말자. 여유가 있으면 적극 매수입니다. 적극 매수. 저 또한 예, 물량을 늘렸고요. 예, 기다려보자고요. 오만 원 아래 적극 매수가 왜 오만 원 아래 적극 매수냐? 오만 원은 다시 가요. 예, 오만 원은 다시 가고요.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 갭은 메꿔요. 이 갭은 메꾸게 돼 있습니다. 언제? 언제라고 묻는다, 물으신다면 저는 지금 이미 엘비타임이 시작됐다고 봅니다. 예, 시월 분명히 상승이고요. 예, 십일월까지 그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에이치엘비는 상승하는 기간이 그리 길지 않아요. 뭐 한두 달, 두세 달입니다. 그리고 바로 빠져요. 예. 지금은 분명히 무언가, 무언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상승 초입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두고 보시죠. 지켜보시고. 네. 일단 이번 주는 상승 마감할 거고요. 이번 달은 시월 한 달은 상승입니다. 그 기세를 이어받아서 십일월 달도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육 개월 데이터 신청이라 해봤자 십이월 재승인 신청입니다. 재료는 살아 있습니다. 사라진 게 아니에요. 승인에 대한 기대감 죽었나요? 아니요. 살아 있습니다. 재료가 살아있고 사라지지 않았는데 왜 이게 하락을 해야 돼요? 아무 이유 없이. 지연, 연기, 원래 에이치엘비는 L 지연, L 연기씨였어요. 진영원 회장에 대한 믿음이 안 간다? 신뢰가 안 간다? 언제는 안 그랬나요? 언제 안 그랬어요? 예, 이때는 안 그랬나요? 주가가 오르면 신뢰가 가는 거고 주가가 안 오르면 신뢰가 안 가는 거예요. 예, 주가가 안 오르면 안티 말이 맞는 거고 주가가 오르면 제 말이 맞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에서 토론방이 시끌벅적할 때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해요. 여기서는 매수 안 합니다. <clears throat> 에이치엘비도 오만 원 넘어가고 예, 칠만 원 괜찮습니다. 네, 칠만 원. 이 칠만 원 위에서는 매수 구간이 아니에요. 칠만 원 아래가 매수 구간인 거고요. 칠만 원 위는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보유자의 영역. 그러나 분명히 주가가 또 급등을 하면요. 이때 십만 원 이상에서 새로운 개미들이 많이 들어왔죠. 그죠? 예, 꽉 물렸죠. 예, 이런 새로운 개미들이 또 이 위에서 우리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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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엘비타임 저는 시작이 되었다고 보고요. 우리에게 매수할 수 있는 오만 원 아래 적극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을 참 친절하시게 많이 주셨습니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시월 <clears throat> 이번 주, 다음 주 십일월까지 <clears throat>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